프리타! 모본수인 당신이 왜 그랬어? 아, 저거 뭐야? 잠깐만, 저거 뭐야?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프리터는 일용직을 뜻하는 단어 프리터와 원본 캐릭터의 이름인 프리저가 절묘하게 섞인 것이다. 사악하고 냉정한 드래곤볼의 프리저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생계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하고 본인 피셜 찐따 히키코모리라고 한다.
왜 알바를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고멤 면접 당시 스바라시로 높은 싱크율과 엄청난 피지컬을 보여주며 우왁굳과 팬치에게 웃음을 주었고 역대급 재능이라는 평가가 많았다.
스바라시. 안녕하십니까? 저 프리터입니다. <laughs>
그도 그럴 것이 합방하기도 전에 스바라시와 스스로 단두대에 올라갈 기억으로 팬치들의 뇌리에 깊은 인상을 주었기 때문이다.
누나, 누나, 예. 아,
프리터 본인에게 첫 합방은 엄청난 부담감이었으나 다행히 첫 정식 합방인 감옥 개입 합방에서
자취였습니까 제가?
뭐야, 뭐야, 프리터!
기존 멤버들과 잘 융화되는 모습을 보였고 빗자루를 요리조리 돌리며 총알을 막아내는 모습으로 크게 웃음을 주었다.
이거.
그렇게 나락방어전이라 불리던 첫 합방을 무사히 마치게 되었다. 외형은 우주 최고의 악당 프리저를 닮았으나 드래곤볼의 프리저를 매우 싫어한다.
드래곤볼에서 프리저를 매우 싫어합니다. 전 악당이 싫습니다.
정의의 용사인 손오공을 최애캐로 뽑았으며 히어로에 대한 로망이 있다.
아, 그래요?
프리터는 지구의 원룸에 살며 매일마다 무슨 일이든 마다하지 않고 일일 알바를 하고 지낸다고 하며 고멤가요제 드래프트 시 연봉 500만원이라고 밝혔다.
그렇군요. 더 필요하신 건 없으.
각종 일용직과 아르바이트를 한 탓인지 몸이 매우 우락부락하며 근육질이다. 도대체 어떤 알바를 하면 몸이. 프리터는 소심한 성격 탓에 멘트를 칠 때마다 후후후이라는 고정된 웃음소리에 군요, 니다로 끝나는 대사들이 과반수이며 말하는 속도도 느리다.
동경하는 기둥들을 연습할 줄이야. 스바라시. 왜냐면 제가 찐따 히키코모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주 하는 말로는 칙쇼, 크쏘가 있다.
아, 잠깐만.
다만 노래 콘텐츠에서는 전투력을 해방하는지 목소리도 빨라지는 등 평소와 비교가 안 되는 파워풀한 모습으로 역변한다. 프리저를 닮았지만 프리터 본연의 이미지를 개척해 나가면서 뛰어난 피지컬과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 프리터 화이팅!
앉아있는 것도 이거 모션 캡처한 거 모니터.
형 객관한 295으로 대안시키는 거야.
아, 그거 물어봐야 되고.
스스로 단두대에 올라가게.